우리 일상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담아드립니다. 충청은 오늘입니다. 요즘 대전의 프로스포츠 인기 정말 대단하죠. 야구부터 축구까지 티켓은 물론이고 유니폼의 굿즈까지 연일 매진 행렬을 잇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팬심을 노린 중고거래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나요? 얼마 전에는 유니폼을 판다며 77명의 팬에게 총 1,500만 원 넘게 사기를 친 20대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충청은 오늘 사사건건에서 중고거래 사기의 실태부터 예방법까지 현직 수사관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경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먼저 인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중부경찰서에서 수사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배성우 경감이라고 합니다. 오늘 온라인 중고거래 사기의 실태, 수법, 예방법 등을 소개하기 위해 출연하였습니다.
네. 중고거래 사기 뉴스가 최근 정말 많습니다. 수사 현장에서 실제 체감하시는 정도는 어떨지 요즘 얼마나 자주 발생하고 있나요?
예, 정확한 통계를 확인할 수는 어렵지만 제가 근무하는 한 개 수사팀에서도 하루도 빠짐없이 수많은 사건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매일 들어올 정도.
예, 그렇습니다.
네.
직접 수사를 하는 현장에서도 중고거래 사기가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고 체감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이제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한화이글스 유니폼 사기 사건 시민들 사이에서도 꽤 화제가 됐었거든요. 어떤 사건이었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예, 한 남성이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에 한화이글스 유니폼 등을 판매한다고 글을 올려 77명의 피해자로부터 1,500만 원 넘는 금액을 편취한 사건이었습니다.
네.
전형적인 온라인 중고거래 사기인데요. 한 분당 평균 20만 원 정도의 피해를 본 거죠. 이게 구매자와 판매자가 만나기 힘든 온라인 중고거래, 특히 원거리 중고거래의 경우에 판매 물품을 직접 확인하기 어렵다는 점을 악용해서 이렇게 사기를 범행한 것입니다.
아. 예, 무려 1,500만 원 넘게 그리고 사기를 친 것인데 유니폼도 그렇고 최근에는 그 경기 티켓 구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네.
그 경기 티켓을 활용한 사기도 있다고요? 이건 어떤 건가요?
예, 온라인상에서 한화이글스 경기 티켓을 판매한다고 속여 1,000만 원을 가로챈 30대 남성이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겨진 사건이었습니다.
예.
지난 2월부터 3월까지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이나 온라인 커뮤니티 이런 데에다가 허위의 글을 판매한다고 글을 올려서 12명의 피해자로부터 약 1,123만 원의 피해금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말씀하신 것처럼 요새 한화이글스의 인기가 대단하잖아요.
네네.
이게 계속해서 매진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프로야구 경기 표를 구하기 어려운 점을 악용해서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역시나 이제 피해 규모가 상당히 크고 경기 티켓이나 그러니까 유니폼 같은 스포츠와 관련된 거래 그 사기가 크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뭐 인기 있는 아이돌이나 가수, 뭐 프로스포츠도 마찬가지고 이런 굿즈나 뭐 스포츠 경기 티켓, 콘서트 티켓 이런 거는 뭐 판매하고 얼마 되지도 않아서 매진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또 정해진 일정이 있는 스포츠 경기나 아니면은 뭐 더 이상 출시할 예정이 없는 굿즈 같은 경우에는 팬들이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구하고 싶으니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에 접근하게 되고 그래서 사기의 타깃이 되는 것입니다.
아, 예. 네네. 요즘 사기 수법도 굉장히 이제 진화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실 온라인상의 중고거래 사기 뭐 예전부터 있어 왔지만 최근에는요, 경감님 어떤 사기 방식이 좀 눈에 띄게 좀 늘었을까요?
예, 우선 오래된 방법부터 소개를 드리면 뭐 택배 거래를 유도해서 실제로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없도록 하면서 이제 계좌이체를 유도하는 방식이 있어 왔잖아요.
네.
그런데 최근에는 피해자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뭐 안심결제나 안심거래를 하자며 가짜 안심결제 사이트 링크를 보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것도 가짜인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은 실제로 처음에는 안심결제 사이트를 이용하다가 이제 뭐 수수료를 포함해서 입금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 아니면 환불을 받으려면 돈을 더 넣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기망해서 뭐 실제 거래 금액보다 더 큰 금액을 편취하기도 합니다.
네네. 그 경감님께서 보시기에는 사기범들이 좀 자주 쓰는 단어나 표현 혹은 이 말이 나오면 이건 좀 일단 의심을 해봐야 한다, 주의해야 한다 이런 문장이 따로 있을까요?
예, 대표적인 게 바로 급처 아니면 오늘만 거래한다, 뭐 택배로만 거래한다 이런 문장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등장하면 사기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하지만 요새는 사기 수법이 다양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뭐 단어들이 없더라도 항상 주의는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네네. 그 요새는 스마트폰으로 영상통화 기능을 사용한 중고 거래를 하잖아요. 아무래도 일단 영상통화로 상대를 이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게 좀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떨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전적으로 다 믿어서는 안 되는 건 맞긴 한데 아무래도 그 대면에서 직거래하는 경우나 아니면 영상 통화를 한다면 실제로 물건을 갖고 있을 확률이 아무래도 좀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영상으로 이제 물건을 보여달라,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다, 이렇게 가능해지는 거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만약에 구매자가 먼저 요구를 했을 때 판매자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이걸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결국 이제 말 한마디, 문장 하나에도 힌트가 숨어 있는 셈이다. 좀 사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텐데, 그럼 이제 돈을 보냈는데 판매자가 이제 연락이 없다거나 또 물건이 내가 생각했던 날보다 너무 늦어진다, 오지 않는 그런 사기인가 싶은 순간 그렇다면 걱정이 되잖아요.
네.
어떤 조치를 가장 먼저 취해야 할까요?
일단은 사기를 당한 것 같다고 판단이 되면 경찰서에 신고를 할 수 있겠죠.
네네.
바로 경찰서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지만 검색을 하시면 사이버 범죄 신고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컴퓨터를 다루는데 능숙하다면 사이버 범죄 신고 시스템에서 먼저 이런 기본 정보들을 작성한 다음에 접수를 하고 나서 경찰서에 방문하면 네, 미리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피해 내용을 이제 먼저 입력하는 게 있는 거군요. 예.
증거자료도 미리 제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하면은 경찰서에 방문했을 때 절차가 예를 들어서 두 번 갈 거 한 번만 가도 되고 이렇게 좀 더 간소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무작정 이제 경찰서로 가실 게 아니라 인터넷이 좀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미리 이제 정보를 입력하고 경찰서에 방문하시면 더 좋은 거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신고를 할 때 그러면 이제 필요한 증거들 말씀해 주셨잖아요. 증거라든지 뭐 내용들 어떤 것들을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사기죄가 재산범죄이기 때문에 돈을 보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체 확인서나 거래 내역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이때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특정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보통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그걸 확인을 하는데 이걸 위해서는 상대방 입금되는 계좌 번호가 확인되는 거래 내역서가 필요합니다. 그냥 그걸 신경 쓰지 않으면 상대방 계좌번호가 누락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판매자의 그 계좌번호.
네, 그게 나와야 합니다. 거래 내역서에.
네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떤 거짓말을 들었는지 그거를 증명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상대와 나눴던 메시지를 캡처해서 미리 출력해 놓거나 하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상대방의 인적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연락처나 이런 것들도 제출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은 다양하게 좀 많이 준비를 해놓는 게 사실은 좋겠군요.
네.
거래할 때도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좀 캡처라고 하잖아요. 좀 이렇게 사진을 마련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피해자 입장에서 이제 가장 궁금한 건 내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지 이게 아닐까 싶거든요.
네.
수사에 이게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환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돌려받는 것까지 일단 좀 가능한 건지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어떨까요?
사실은 수사의 목적은 이 나쁜 사람을 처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사기관에 신고를 한다고 해서 저절로 환급이 되는 건 아니긴 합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처벌받게 될 사기꾼이 나중에 형량을 낮추기 위해서 피해자들한테 합의를 요구하는 과정에서 피해금을 돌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일단 한 가지 있고요.
예.
만약에 그 사기꾼이 자발적으로 돌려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제 그 지급명령 같은 민사소송 절차를 진행하거나 아니면 사기꾼이 1심 재판을 받을 때, 형사 재판을 받을 때 법원에 배상명령 신청을 해서 강제로 뺏어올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아, 쉽지 않은 방법이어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 무엇보다 이제 예방이 그래서 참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경감님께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사기 예방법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플랫폼을 통해 거래를 하실 때 판매자의 프로필이나 거래 이력, 뭐 후기 이런 것들을 꼼꼼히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아, 그 전에 이제 판매했던 것들 이런 걸 찾아봐야 되는 거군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 특수한 경우에는 이걸 해킹해서 정상적으로 거래하던 유저를 아이디를 해킹해서 범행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판매자랑 계좌 명의자의 인적사항이 다르다 이런 경우 의심스럽잖아요.
네네.
그럴 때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직접 통화를 원한다거나 해서 물건의 상태나 구체적인 흠집 이런 거를 확인해 보겠다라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온라인상으로만 뭐 이렇게 채팅으로만 해서 확인하는 거 이상으로 이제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아무래도 사기꾼은 뭐 자기 목소리든 모습이든 나타내고 싶지 않아 하기 때문에요.
네. 아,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방법은 이제 통화를 하기 어렵다고 한다거나 그러면 이 거래 물건의 특정 부분을 가까이서 좀 촬영해 달라 이렇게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 사실 거부할 이유가 없잖아요.
아, 기존에 그러니까 판매 정보에 올라 있는 그 사진 말고 추가로 사진을 이제 또 더 자세하게 찍어달라, 더 많이 해달라 이걸 요청을 하는 거군요.
네네. 네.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인터넷에서 갈무리를 해와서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또 방지하기 위해서는 보여주는 사진의 해상도를 확인해서 이 사람이 진짜 찍어서 올리는 건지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따온 사진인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안전거래 등을 이유로 뭐 링크 같은 거 보내줄 수가 있는데 이런 거는 최대한 클릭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경찰청의 사이버 안전지킴이나 더치트라는 사이트에서 상대방의 연락처나 계좌번호를 확인해 사기 이력을 확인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사기범의 계좌, 그리고 말씀해 주신 그 번호, 전화번호 같은 것들을 미리 그러니까 조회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네요. 이거 활용 적극적으로 하면 좋겠네요.
네, 가장 유명한 사이트가 더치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더 치트.
예, 더치트입니다.
네.
20년 가까이 운영된 사기 피해 정보 공유 사이트인데요. 이미 피해를 봤던 피해자들이 그 사기꾼의 이름, 아이디, 뭐 계좌번호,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한 10여 가지의 정보를 공유해서 그 다른 사용자들의 2차 피해를 막도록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예, 예.
그와 별개로 경찰청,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청에서도 사이버 안전 지킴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인터넷 사기에 이용된 것으로 의심되는 전화 계좌번호를 조회할 수 있고요.
네네. 최근에는 그 중고거래를 하는 사이트, 그 플랫폼들을 이용해 보면 앞서 우리가 뭐 이야기를 나눴지만 안전결제 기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 사기를 일단 막기 위해서 결제를 좀 안전하게 하자 이런 시스템인데 이 안전결제 기능 많이들 이용을 하시거든요. 실제로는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는 걸까요?
네, 플랫폼에 따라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심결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고나라 같은 경우에 앱거래 61%가 안전결제로 이루어진다는 발표도 있었고요.
예.
하지만 이용 약관에 따라서 플랫폼에서 손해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문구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꼭 안심결제를 하더라도 중고거래를 하는 경우 항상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걸 한다고 해서 피해를 그 플랫폼에서 피해를 이제 생겼을 때 그걸 뭐 보장해주거나 돌려주거나 이런 거를 대신해 주는 건 절대 아니라라는 말씀.
네, 네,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수사를 이제 하시면서 뭐 매일 뭐 사건이 들어올 정도로 이제 많은 사건을 이제 접하고 계시고 이제 처리하고 계시는데 특히나 좀 기억에 남았던 중고 거래 사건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최근에 했던 것 중에 얼마 엄밀한 의미의 중고거래는 아니긴 하지만 얼마 전 검거했던 게임머니 사기 피의자가 기억이 납니다.
게임머니요?
예, 게임머니인데요.
어.
대부분 게임하는 사람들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어린 피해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어린 피해자들, 심지어 미성년자인 피해자들 한 28명을 상대로 온라인 게임머니를 판다고 해서 돈을 받아놓고 잠적해버린 이 피의자도 20대 초반의 피의자였는데요.
아.
근데 이 사건 전부터 같은 수법으로 수차례 범행을 해서 벌금형을 받아놓고도
아, 이미 벌금형을 받은 상태였어요?
네, 한 5차례 정도 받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예.
그럼에도 반성하지 않고 계속 범행하다가 결국에는 구속까지 이르게 된 사건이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아. 네. 또 기억에 남는 좀 우리가 참고할 만한 사건이 있다면 어떤 것이 또 있을까요?
특정한 사건이라기보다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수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중고거래를 원래 직거래를 하기로 했다가 네, 만나서 거기, 그러니까 신뢰가 가잖아요.
네네. 아, 만나서 거래하기로. 네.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시간이 안 되니까 내 집 문 앞에 이걸 걸어놓겠다. 오면 하면은 피해자들은 이제 하러 가는 길에 이제 판매금을 이체하고 이제 정해진 장소까지 가는 겁니다.
아. 만나기로 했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갔더니 이제 문고리가 문 자체가 사진이랑 다르고 걸려있는 물품은 당연히 없고, 네, 이체는 해버렸고 그런 수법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직거래를 했을 때도 물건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피해금을 송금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미 계좌로 이체는 해버린 거잖아요. 아. 네. 정말 하나하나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끝으로 이 방송 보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 또 참고하시라 또 도움되시라 말씀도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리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사기 피해를 당하면 스트레스가 아주 상당합니다. 중고거래 사기가 횡행하고 있기 때문에 중고거래를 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사기 예방법 등을 꼭 기억하셔서 마음을 급하게 먹는 것보다는 매사 의심하는 자세로 피해를 방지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 중부경찰서의 배성우 경감과 함께 온라인 중고거래 사기의 유형 그리고 또 예방법, 대처법 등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청 오늘이 전해드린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중고거래는 이제 우리 일상 속 자연스러운 소비 문화가 됐지만 그만큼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 오늘 방송을 통해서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거래는 빠를수록 위험하고 확인은 많을수록 안전한 법이겠죠. 피해가 없도록 조심하는 습관이 이제 더욱 필요하겠습니다. 충청오늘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루하루 담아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꼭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